안녕하세요, 사막모래입니다. 오늘은 펭귄맛 우유님께서 제작하신 우울증이라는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거예요. 네, 일단은 규칙 읽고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 우울증, 제작자 펭귄맛 우유, 스토리 탈출맵 및 미스터리 장르, 밝기를 제일 낮게, 블럭 부수기 금지고 스크립트 모드 사용 금지, 이 차 배포 금지. 이 탈출맵을 한 명이 해도 되고 여럿이 해도 됩니다. 스토리를 읽어야 진행이 되오니 스테, 아니, 표지판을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조약도를 따라가 주시면 시작입니다. 여기는 해석의 방, 엔딩을 본 후 들어가 주세요. <clears throat> 난 숲을 산책하던 중이었는데 이상한 곳으로 와버린 것 같다. 집이 보이는 것 같다. 이런 외딴 곳에, 그것도 정말 새집 같은 낡지 않은 깨끗한 집. 가까이 가보자. 누구 있어요? 대답이 없고 인, 인기척이 나질 않는 것 같다. 들어가자. 집이 넓네. 내부 역시 깨끗하다. 방 하나하나를 잘 살펴보자. 방 하나하나를 둘러보시고 얻은 아이템은 항상 지녀주세요. 서재부터 가보자. 여긴가? 여기다. 와, 책이 많다. 한번 둘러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그 전에 여기 상자가. 잠깐, 쪽지는 순서대로 읽어주세요. 책이 들어있다. 낡고 겉표지에 아버지 생신 선물이라고 적혀있다. 어? 쪽지네? 글씨를 보아하니 어린아이가 쓴 것 같다. 그것도 여자애. 오늘은 아버지의 생신이다. 그래서 난 아버지께 작은 책을 사다 드리기로 했다. 아버지는 책을 좋아하시니 내 선물을 좋아하시겠지?
여기는? 우울증? 우울증이란 전체적으로 사람 기분이 우울해지는 증후군으로 우울증에 걸리면 정신적 고통뿐만 아니라 자신을 괴롭히게 되고 심하면 자살에, 자라, 자살에 이를 수도 있다. 창, 창고랬죠? 창고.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지? 꼬여 말이. 상자가 많다. 다른 곳과 달리 이곳은 먼지가 끼어있다. 쓸만한 게 있나 뒤져보자. <gasps> 막대기가 있다. 음... 쪽지와 눈이 두 개 들어있다. 이거 사람 눈인가? 아니, 하늘에서 내리는 눈이야. 보면 모르니? 이제 없으려나? 어, 일단은 혹시 모르니까 다 뒤져보도록 할게요. 없다. 음. 아버지의 생신이 지난 지 얼마 안 있어 어머니가 아프시다. 눈이 많이 아프신 것 같다. 매일매일 눈을 움켜쥐고 우신다. 걱정 마요. 편하게 해줄게. 다음은 주방으로 가주세요. 주방이 여기였나?
화로가 정말 많다. 상자에는 음식도 들어있다. 쓸만한 게 있나 뒤져보... 뒤져! 어, 철이다. 쿠키? 다 챙겨와야지. 됐어. 이거 다 뒤져봐야 돼? 아래 걸려. 이걸로 칼 만드는 건가? 칼 아니면 곡괭이인데. 설마 도끼를 쓰나? 곡괭이랑 도끼는 세 갠데, 철이. 어? 상자에 철이 들어있다. 화로에는 뭐 없나? 없다. 가자. 정원? 저쪽에 뭔가 있네. 잠깐만요. 아, 여기 있다. 기억해뒀어. 쪽지다. 휴, 엄마가 드디어 조용해지셨다. 시끄러웠는데 잘됐다. 아버지, 이제 조용히 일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왜 어째서 그런 눈빛을 하고 저를 보세요? 왜 슬퍼하시는 거예요?
상자에서 철을 얻고 쪽지 삼을 읽은 후 철칼을 조합하여 욕실로 가주세요. 여기 상자가 보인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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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여기 있다. 우와. 조합을 여기에서 철칼을 만들고 요거를 들고 욕실. 거미줄 때문에 못 들어가겠다. 다른 거부터 들르는 철칼을 넣으면 들어가자. 욕실. 이거 뭔데? 이렇게 화장실. 세면대인 듯하다. 화장실이 욕실과 붙어있으니 헷갈리지 말자. 거울이다. 평범한 변기이다. 깨끗하다. 뭐라고 쓰여있다. 화장실에서는 늘 조용해야 한다. 아이가 절대 흥분해서는 안 된다. 음. 상자에는 쪽지가 있다. 하지만 낡아서 보이지 않는 것 같다. 아, 저... 뭐라고 쓴 거지? 아무리 봐도 살려줘 같아. 내 추측이지만. 어, 이제 어디로 가? 잠깐. 그 다음은 이 층 식품창고 일로 가주세요. 와. 그럼 식품창고 이도 있겠네? 여기다. 다른 방에 비해 너무 좁다. 창고처럼 역시 손질되어 있지 않다. 쪽지이다. 아버지께서 가끔 식품창고에 심부름을 보내신다. 이곳은 밀냄새와 풀냄새 때문에 기분이 나쁘고 졸리다. 오늘은 일찍 자야겠다. 식품창고 이로 가주세요.
이건 역시 좁고 손질되어 있지 않다. 어, 일기인 것 같다. 중간중간 핏자국도 붙어있다. 색도 많이 바랬다. 며칠 전 남편의 생일이 있은 후 나도 병에 걸렸다. 매일매일 아파하다가 로아와 잠깐 함께 창고에 가던 중 너무 아파 로아에게 먼저 창고에 가 있으라고 했다. 로, 로아? 식당으로 가주세요. 부모님 방, 식당. 식용꽃에 관한 책이 나열돼 있다. 아리아나 꽃, 식용 여부, 식용 가능. 아리아나 꽃은 향기롭고 기분을 풀어주는 안정제 성분이 많이 들어있어 안정제나 수면제가 없을 때 먹었던 꽃이다. 주로, 주로 우울증에 걸린 사람에게 주면 좋다. 상자다. 역시 쪽지가 들어있다. 이제는 아버지와 라일이 언니와 셋이서 밥을 먹는다. 라일 언니는 가끔 나와 놀아준다. 병원에서도 방에서도 나가 밖을 정원에서도 방에서도 밖을 나가, 못 나가는 나를 위해 라일 언니는 언제나 웃으며 로아야 하며 나를 부른다. 그때마다 난 언니와 놀 수 있어 너무 좋았다. 뒷부분은 찢겨져 있어 읽, 읽을 수 없다. 뭐 여기도 뭐 있는 거 아니야? 없는 거야? 가자. 부모님 방으로 가주세요.